여러분께 고백합니다. 저는 전생에 아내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했을까요? 왜 이렇게 미운 털이 박혀서 평생을 이리 살고 있을까요? 전생 리딩 전문가가 25년간 3만 명을 상담한 결과를 분석해봤습니다. 그리고 제 나름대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는 전생의 아내의 게으른 친오빠였을 것 같습니다. 사사건건 태클을 걸며 심부름만 시킨 게으른 친오빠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 큰아들은 전생에 아내의 아버지가 아닐까요? 왜냐하면 현명하고 지혜로워서 엄마한테 너무 잘하거든요. 오늘은 여러분께 믿거나 말거나 신비로운 전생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40년 골프로 혈압 90에 63을 유지하는 비결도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40년 골프로 만든 기적의 건강 마이너스 혈압 9063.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죽습니다. 일단 눈을 뜨면 움직여야 건강을 유지한다고 믿고 삽니다. 저는 매일 골프로 몸을 풀고 운동을 합니다. 1년 골프 총 경비가 약 10,000불 정도 드는 것 같아요. 병원에 갖다 줄 돈을 골프장에 갖다 준다고 생각하고 지출을 하는 편입니다. 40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봐야 40만 불 정도 쓰고 건강을 평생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보약을 40만 불어치 먹은 것과 같습니다. 요즘 탄핵 기간 동안 한식을 전혀 안 먹고 양식만 하루에 한 끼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어제는 정기 검진을 받았습니다. 있는 돈 아낌없이 몽땅 질기게 쓰다 갈 때 안 아프고 하루 아프다 가고 싶습니다. 아마 하루 아프고 가는 건 제 욕심일 겁니다. 한식을 안 먹으니 짜고 매운 건 먹어본 지가 오래됐어요. 매일매일 먹는 저의 식단은 신선한 온갖 야채를 골고루 먹고 삽니다. 거기다 옥수수, 빵, 스파게티, 고구마, 감자, 버섯, mashed potato, clam chowder 수프 등을 매일 먹었습니다. 매일 닭고기, 생선, 스테이크와 햄도 먹습니다. 일단 하루 한 끼, 식사 시간 2시간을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스테이크를 먹으려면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하하. 한 끼의 시니어 레이트로 1시부터 4시까지 10.29달러에 이렇게 먹으니 대박입니다. 제 혈압은 90에 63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정상이고 두 가지를 조금 조심해야 한답니다. 고지혈하고 당뇨가 조금 있습니다. 히모글로빈 A1C 6.1% H, LDL 101mgdlH. 대체로 나이에 비해 덜 노화된 상태라고 제 아들은 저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혈압 90에 63이 뭔지 아십니까? 70대 노인치고는 거의 기적적인 수치입니다. 건강은 타고난 체질에다 정규적인 운동과 식습관만 잘 조절하면 큰 어려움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믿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있다면 스트레스를 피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면 적당히 사람 관계를 맺어야 해요. 한때 아내와 눈만 뜨면 다투다가 요즘 별거를 하면서 얼굴을 자주 못 보니 스트레스가 쌓이지를 않습니다. 서로 바쁘게 살다 보니 같이 있을 시간도 없어요. 아내와 가끔 골프를 같이 칠 때와 외식할 때와 교회에서 예배 시간을 함께할 뿐입니다. 글쎄, 비정상적인 삶 같은데 마음이 그렇게 편하고 육신이 아픈 데가 없습니다. 갈 때까지 가보고 싶어요. 선배님이 가르쳐주신 구호를 외칩니다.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 집안이 흥하려면 세 가지 소리가 나야 한답니다. 일하는 소리, 글 읽는 소리, 웃는 소리. 이 세 가지 소리가 담장을 넘어야 건강하고 집안이 잘 되는 집이랍니다. 요즘 우리 집엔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동시에 웃을 일은 더욱 없습니다. 너무 적막해서 하루가 지루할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심심하던 차에 전생 연구에 들어갔습니다. 누군가 자녀들도 잘 되고 두 부부가 금슬이 좋고 거기다 부인이 예쁘고 골프까지 잘 치면 전생에 나라를 구했다고 합니다. 나쁜 일 많이 하고도 현세에서 잘 사는 인간이 있고 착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도 가난하게 사는 이해 못할 일이 많아요. 전생 리딩의 1인자가 하는 말, 위 경우는 현세에 뒤지게 나쁜 인간일지라도 전생에 복지은 업으로 현세에 잘 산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전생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부부관계가 나쁜 경우는 전생의 원수지간이었거나 채권자와 채무자 관계일 수도 있답니다. 엊그제 눈이 왕창 내렸어요. 눈 덕분에 연장 이틀을 골프를 굶었습니다. 참 답답하게 집구석에서 시간을 죽였어요. 엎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집중적으로 전생 리딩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리딩 연구하는 사람이 박진녀라는 여인인데 맑고 청초한 이미지로 거짓말 칠 사람 같아 보이지 않아 보입니다. 아무튼 재벌부터 권력이 있는 상위 그룹부터 병들고 못 배우고 가난한 신분의 사람 3만 명을 25년간 전생을 리딩해줬답니다. 지금 예약하면 10년 후에나 차례가 온다고 합니다. 그 박 선생 이야기가 부자나 권력가나 최고의 학문을 공부한 자, 가난한 자, 못 배운 자나 다 똑같은 인간관계의 갈등 속에서 고통을 받는다며 인간은 다 거기서 거기란 결론을 내렸어요. 어젯밤 어떤 친구가 AI 시대에 그쪽이나 공부를 할 일이지 시간 낭비하지 말라고 댓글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차없이 댓글을 삭제시켰습니다. 하하. 글쎄, 아무리 우주의 신비의 세계를 과학으로 파헤친다 해도 해결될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봅니다. 진리와 종교와 전생과 죽음에 대한 답을 알기 위해 수천 년 동안 인류는 공부해왔습니다. 그러나 믿을 수 있는 답은 찾지 못했다고 봅니다. 때론 확실히 안다고 껐덕대는 인간이 있지만 대부분 사기가 많았어요. 이 영역은 인류의 영원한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해답을 나름대로 찾았다는 인간이 여기저기 있기도 하지만 저는 못 믿겠습니다. 그래도 재미있잖아요. 믿거나 말거나 신비로운 이야기니까요. 상담 사례 하나가 참 인상적입니다. 어떤 A 여인에게 예쁜 딸이 하나 있었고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들이 하나 있었답니다. A 여인은 예쁜 딸을 키우면서 그렇게 행복했답니다. 딸은 잘 컸고 훌륭한 사랑감을 만났지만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그만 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답니다. A 여인은 왜 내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며 전생을 리딩해주는 박 선생을 찾아갔답니다. 박 선생은 그 딸의 전생을 차분히 리딩해줬답니다. A 여인은 조선시대 어느 양반집 대감이 정실 부인이었다고 합니다. 허나 A 여인은 애를 낳지 못하는 바람에 양반 나리는 첩실을 얻었다고 해요. 첩실은 바로 임신을 하게 되었고 정실 부인인 A 여인은 질투를 하며 사람을 시켜 임신한 첩실을 우물에 빠뜨려 죽게 했답니다. 죽은 첩실은 A 여인의 딸로 태어나고 첩실의 몸에 임신해 있던 애는 A 여인의 장애 아들로 태어나게 되었답니다. 그러니 A 여인의 숙명은 과거 생의 업으로 현생에서 고통을 받고 살 수밖에 없다고 전생을 리딩해줬답니다. A 여인은 그 리딩을 듣고 남은 장애 아들을 더 열심히 보살펴 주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풀리지 않은 실타래 같은 삶, 전생을 알게 되면 이해가 되고 용서하고 화합하고 선행을 왜 해야 하는지 깨닫게 된답니다. 믿을 수 있는 이야기일지 아닐지는 각자의 판단에 맡기고 싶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어낸 이야기라면 지금까지 25년간 3만 명을 봐준 전생 리딩은 다 소설 같은 꾸민 이야기일 수밖에 없어요. 저는 반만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교통사고로 죽은 딸, 장애를 갖고 태어난 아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니면 전생의 업보일까요? 이유 없이 멀쩡한 남편만 보면 분노가 일어나는 케이스를 전생 리딩으로 풀어낸 케이스도 봤습니다. 착한 남편에게 분노가 많아서 그 아내의 전생을 알아보니 아내는 공주였고 남편은 공주의 호위 무사였다고 합니다. 신분상 사랑할 수 없는 처지에 뜨거운 사랑을 나누는 두 사람의 관계를 알게 된 공주의 아버지인 왕은 호위무사를 없애려 했답니다. 결국 복잡한 사연 끝에 공주의 죽은 아버지는 공주의 아들로 태어나서 힘들게 만들고 아버지인 왕을 죽인 호위무사인 남편을 보면 아내는 분노가 생길 수밖에 없었다는 전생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집 케이스를 봅시다. 저는 효자인 두 아들 때문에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내가 가끔 큰아들이 없었으면 벌써 애 저녁에 나하고 안 살았을 거라고 했습니다. 신혼 때 너무 실망하고 고생스러웠는데 큰아들을 낳고 살 것 같았답니다. 사실 큰아들이 크면서 우리 부부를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아들은 현명하고 지혜로워서 가르쳐주지 않아도 다 이해하는 편입니다. 사실 훌륭한 능력 있는 아들이 엄마한테 너무 잘해서 전생에 아내의 아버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김전무는 결혼 생활에 잘못이 있긴 하지만 늘 미운털이 박히는 걸 봐서 전생에 아내에게 사사건건 태클을 걸며 심부름만 시킨 게으른 친오빠가 아닌가 싶습니다. 둘째 아들은 전생에 아내가 다니던 교회의 성직자가 아니었나 싶어요. 어려서부터 참 영성이 뛰어난 아이였습니다. 글쎄, 엉터리 같은 전생 리딩이지만 저는 회개하고 아내에게 지금보다 100배는 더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부부는 전생에 뭔 일을 했는지 궁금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김전무는 종교 사기꾼이 아닌가 추측을 해봤어요. 아내는 사기꾼으로부터 사기를 당한 신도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하. 아내는 나한테 속은 것 같다고 자주 푸념을 하곤 합니다. 한때 김전무가 신앙이 있어서 결혼을 했는데 살아보니 나일론 신도였다고 후회를 했어요. 글쎄, 언제 한국에 가면 전생 리딩하는 사람에게 한번 찾아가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배우자는 전생에 누구였을까요? 왜 그렇게 미운털이 박혀 있을까요? 아니면 왜 그렇게 금슬이 좋을까요? 자녀들은 전생에 누구였을까요? 이런 케이스를 많이 연구하다 보면 어렴풋이 각 가정의 힘든 가족관계의 원리를 이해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불행의 시간은 길고 행복한 순간은 짧다고들 합니다. 꿈꾸는 긴 행복이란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 긴 행복한 생활을 했다면 불행합니다. 그 이유는 행복이 길면 그것이 행복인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쥐었던 손을 펴니 원래 없던 것을 가지고 바보처럼 가득 찬 줄 알았다는 시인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글쎄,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모르지만 그 남은 귀한 인생을 매일 골프나 치고 먹고 자고 사는 게 최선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생을 위한다면 봉사와 이웃에 선행을 많이 베풀어야 하는데 말입니다. 어떤 선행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습니까? 40년 골프로 혈압 90에 63을 유지하고 있는 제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25년간 3만 명을 상담한 전생 리딩 이야기, A 여인의 딸 교통사고와 조선시대 첩실의 복수, 그리고 우리 집 가족을 전생으로 해석한 이야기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전생 이야기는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현생입니다. 전생에 무슨 짓을 했든 현생에서 잘해야 합니다. 저는 전생에 아내의 게으른 친오빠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운 털이 박혔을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이제부터 100배 잘해야 합니다. 다음 생을 위해서라도 봉사와 선행을 많이 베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관리 잊지 마세요. 40년 골프 40만 불 투자해서 혈압 90에 63입니다. 병원에 갖다 줄 돈 골프장에 갖다 주세요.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같은 또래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부부관계로 고민하시는 분들, 전생에 관심 있으신 분들, 건강관리하시는 분들께 보여주세요. 자녀분들도 부모님께 보여드리면 아마도 재미있어 하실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글쎄요, 제가 실제로 전생 리딩 받으러 한국에 갈 수도 있습니다. 하하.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현생을 잘 사십시오. 전생이 어찌됐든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건행.